아, 누나. 왜 그래? 무슨 일인데? 무슨 일인데 그래? 내가 거길 왜 가야 되는데? 아니, 미안한데 누나. 안 가, 난.
저기요, 아저씨.
저 죄송한데 담배 한 갑만 사다 주시면 안 돼요?
담배? <laughs> 진짜 양아치 새끼야, 진짜. 가지가지 한다.
아, 어, 매형이 여기는 어쩐 일로?
어휴, 고마워 처남. 안 그래도 식장 일손이 모자라서 정화가 애까지 신경 쓰느라 고생이었거든. 내가 내일 아침 일찍에 애 데리러 올게. 혜주야, 삼촌한테 인사해야지. 삼촌 기억 안 나? 많이 봐주고 그랬었는데.
일부러 매형 보냈지. 누나가 직접 안 오고. 아니 내가 애를 어떻게 봐. 아니, 그래도 그렇지 이렇게 막무가내로 집에 데려오면 어떡해. 내가 엄마 마지막 모습을 왜 봐야 되는데? 오해는 무슨. 나 내일 8시에 집에서 나가봐야 돼. 그전 데리고 가.
삼촌은 왜 할머니 보러 안 가요?
네가 몇 살이지? 이제 인형 가지고 놀 나이는 지나지 않았나?
난 기린 없으면 못 자요. 그리고 우리 반 다은이도 인형 안고 자거든요.
그래? 알았어. 근데 이게 왜 기린이야?
기린이니까요.
이거 뱀인데?
목이 길잖아요.
그러니까 뱀이지.
노란색이고.
그러니까 노란색 뱀이지. 기린이면 다리가 있어야지 임마. 이거 봐.
이리 줘요. 내 거야. 그럼 이건 뭔데요?
마이크.
이거?
배 안 고프니? 얘 뭘 해줘야 되나? 너 보통 엄마가 뭐 해줘?
엄마는 바빠요. 원래 할머니가 우리 집에 와서 밥 해줬는데.
네 엄마는 뭐 한다고 딸내미 밥도 안 챙겨준다니. 아니 그리고 네 할머니는 이제 와서 또 할머니 노릇을 하고 싶은가 보지?
아빠도 바빠서 나랑 같이 못 먹는데요?
그래 알았어 알았어. 네 엄마라고 편들기는.
할머니한테 왜 그렇게 말해요?
집에 먹을 게 없다. 우리 장 보러 갈까?
프렌치 블랙 두 갑 주세요.
에휴, 저기 여기서 저러네, 이 양아치 같은 새끼.
삼촌, 저 언니 알아요?
알지, 저런 애들. 너 나중에 저 언니처럼 담배 피우고 그러면 안 된다. 어? 학교에서 나쁜 애들이랑 어울리면 다 저렇게 되는 거야. 그거 나중에 네 엄마가 알면 엄청 속상해 할걸?
삼촌이 어떻게 알아요? 저 언니가 담배 피우고 나쁜 친구들이랑 노는지.
삼촌은 다 알지?
그럼 저 언니는 나쁜 언니예요?
그렇지.
삼촌, 삼촌, 저 사람 봐요, 팔에 뭐!
야! 너 그렇게 크게 말하면 어떡해. 야, 너 저런 사람들한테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. 저렇게 막 뭐 그려져 있고 그런 사람들 무서운 사람들이야. 너 영화에서 조폭도 못 봤어?
그럼 저 아저씨도 나쁜 사람인가?
그럼. 어우, 깜짝이야, 씨.
저 사람은요? 왜 저렇게 까매요?
어, 동남아인이라 그래? 세상에는 까만 사람들도 있고 하얀 사람들도 있고 우리처럼 노란 사람들도 있고 그런 거야. 너 저렇게 피부색 다르다고 빤히 쳐다보고 그러면 안 돼. 알았지?
근데 저 사람 왜 여기에 있어요?
아, 한국 공장에 일하러 온 거야? 그러면 돈을 많이 주거든.
저기 나쁜 언니다!
내가 담배 사오라고 한 게 언젠데 왜 이거밖에 없어? 어? 장난하냐?
야, 입이 몇 갠데 하나만 사오냐? 진짜 뒤질래? 장난하냐? 어? 내일까지 가져와라.
삼촌! 삼촌! 안전벨트 매야죠.
응. 그러네.
삼촌, 그 언니 나쁜 언니 맞아요?
혜주야,
왜요?
엄마 안 보고 싶어? 우리 엄마 보러 갈까?